후보로 당당히 나서서 정권의 폭주를 멈추는 견인차 역할을 하겠습니다.
서울시 야권 연합정부를 구성하자 제안도 했는데요. 국민의힘 반응 뜨뜻 미지근합니다. 일단 환영의 뜻은 밝혔지만 국민의힘으로 들어와 경선을 치러야 한다 압박에 나섰습니다. 꽃가마는 없다는 겁니다. 공천관리위원장을 맡게 됐죠. 정진석 의원은 이기적인 자기중심적 사고를 과감히 버리고 야권 통합에 밀알이 되겠다는 겸허한 자세와 희생정신을 보여야 한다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불과 한 달 전과 비교하면 분위기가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이렇게 러브콜을 보냈었는데 말입니다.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나 민주당을 탈당한 금태섭 전 의원이나 모두 이 정권이 하는 것이 잘못하고 있다, 민주당이 하는 것이 잘못하고 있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성숙되고 이런 건 없습니다만은 음.
네. 음. 네.
선거 막판까지 가면 힘을 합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목에 힘이 들어간 이유, 한 달 사이에 선자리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서울 지역 정당 지지율 추이입니다. 지난달 말까지만 해도 더불어민주당에 뒤졌지만 지금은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보이는 풍경이 달라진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안 대표에게 한결같은 분도 있긴 합니다.
야권 연대? 무슨 야권이 연대 연대 할 일. 어떤 의미에서 야권이라는 걸 갖다 얘기하는 것을 이해를 않기 때문에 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개처, 개입하고 싶지 않아요. 네.
이번에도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여러 후보들 가운데 한 명일 뿐이라 총평만 내놨습니다. 일부에선 벌써부터 단일화가 어려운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옵니다.